어? 이건 뭐야?
해산물 쪽 같은데요? 예, 예, 생물이야, 생물.
이게 서울에서는 보기 힘든 제주도에 있는 무늬오징어라고.
아유, 제주도 무늬오징어. 무지 귀한 건데.
되게 엄청 보기 힘든 오징어.
무늬오징어는 정말 귀하죠.
오징어 중에 제일 맛있다고 하잖아요.
아.
제가 아는 선장님이 그때 이 무늬오징어를 잡아다가 갖다 주셨어요. 이거 봐. 이만해.
우와, 이게 커.
진짜 크다.
와, 이거?
아니 근데 제주 간 지 4개월밖에 안 됐는데 벌써 아는 선장님이.
네, 식사 대접을 한번 했더니 제주에 사시는 동안 생선은 제가 책임집니다.
와, 멋있다.
나 좋은 일 한다고 이렇게 선물을 주셨나 봐.
뭘까요?
화려하지만 굉장히 간단한 보일링씨푸드. 보일링씨푸드.
아, 나 이거 저 좋아해.
먹어봤어요, 먹어봤어요.
이게 흔들어가지고.
네.
이거 막 캠핑 가서들도 많이 하고.
맞아요.
무늬오징어 손질은 이게 생각보다 되게 간단해. 그냥 손으로 뜯으면 쭉쭉 벗겨집니다.
오, 너무 잘
진짜 내 얼굴만한 오징어를. 선장님, 감사해요.
와.
영롱하다.
그냥 끓이는 게 아니라 이제 찝니다.
맛있겠다. 다 맛있겠다.
대흥분.
도대체 누가 오시길래?
진짜 누가 오시길래?
소스를 만들 테야.
자, 미국식 해물찜으로 가는 길입니다.
버터 투하.
이제 버터다.
저거 하나가 다 들어가.
저 다 녹여요.
250.
다진 마늘 듬뿍 투하. 근데 제가 좀 손님을 많이 초대해가지고 잠깐 불을 꺼.
뭘 넣나요?
케이준 스파이시 5숟가락.
요거 가루 딱 넣는 순간 미국식으로 확 바뀌잖아요.
뉴 올리언스로 떠나는 거죠. 케이준.
그리고 파프리카 시즈닝.
그래, 이것도 넣어야 돼.
3. 고춧가루도 3이야.
고춧가루가 들어가구나.
김치 파우더.
아, 스테비아는
스테비아. 설탕 대신 스테비아.
야, 저러면 완전 미국 맛 나겠다.
딱 매콤한
야,
미국 맛. 그게 중요하잖아요.
냄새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미국 냄새.
미국 냄새.
소스는 이제 이렇게 끝. 이제 예쁘게 세팅을.
접시가 많아요.
파티하는
그다음에 메인 요리를 가운데다 넣는 거야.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음료예요?
너무 건강해요.
제가 술을 잘 안 해요.
웰컴!
뭘까요?
감사해요. 어, 뭐야? 이따가 한번 열어주세요. 해양 쓰레기를 없애기 위한 그 봉사 단체를 만든 거예요. 같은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들을 모집합니다. 함께 자원봉사 해주실 분들 그랬더니 한 또 10명이 모이셨어요.
아, 선배님이 만드신 거예요?
네.
이게 추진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네.
멋지게 산다.
근데 다 무료 봉사자들이시고 저 포함. 그래서 너무 고마워가지고 제대로 좀 식사를 준비하고 싶었어요.
와, 10분이나 되시네요.
훌륭하시다.
멋진 분들이시구나.
이렇게 말하면 되게 인싸 같은데 저는 막 사람들 만나고 막 이렇게 막 수다 떨고 막 술 마시고 막 이러고 다니지 않거든요. 근데 산방산 독수리라고 있어요.
산방산
모임이 또 있나요?
모임이 몇 개야?
산방산 독수리는 엄마들 5명이거든요. 그 단톡방에 이제 뭐 육아 관련된 이야기, 그러니까 뭐 그 쿠쿠루 카톡방, 그다음에 독서 모임 카톡방, 독수리, 산방산 독수리. 나 되게 오지라퍼 같다. 웬일이야, 어떡해.
완전 인싸신데?
제주도 간 지 4개월밖에 안 돼.
4개월밖에 안
한 달에 하나씩 만드십니다.
아, 우리 먹으면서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죠. 제가 메인 메뉴를 꺼내올게요.
아, 메인이 따로 있어요?
온갖 해산물을
놀랬어, 놀랬어. 아이야. 이 메인이 딱 나와야지. 그렇지.
전체를 다 부어. 그리고 이 소스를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여기에 부어.
야, 이걸 통으로.
저희 큰데?
여러분, 배달 왔습니다. 제가 또 이거 손님들 앞에서 퍼포먼스 하려고.
어떤 퍼포먼스를 하시죠?
이 상태에서.
이거 흔들 때 나도 모르게 진심이 돼. 이거 흔들면.
야, 나온다, 나온다.
오, 맛있겠다.
와.
여러분, 메인 요리입니다.
찢었어.
이거죠.
이거면 됐죠. 이거면 됐습니다.
이거죠.